우리는 지금 숨 막혀서 믿음을 당장 잠깐만 내려놓으면 현실에서 우리가 숨통이 트일 것 같은데 아닙니다. 그 현실은 여지없이 그 빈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의 숨을 더 꽉 막히게 합니다. 세상 앞에서 믿음으로 사는 거 만만한 일 아닙니다. 힘든 일입니다. 고통스러운 일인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. 믿음이 무슨 소용이냐? 하나님이 살아계시냐? 이런 얘기 참 많이 들으면서 우리도 살고 있어요. 그때 우리는 그런 조롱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세요. 분노하지 마세요. 아, 저들이 몰라서 그러는구나. 아, 이제는 내가 믿음으로 살아내야 될 때구나. 히스기야처럼 현실 앞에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처럼 오히려 믿음으로 살아내기로 결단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 바른 결정이다. 그러니 여러분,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? 현실이 크면 잠시 믿음을 내려놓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겠습니까? 현실의 문제가 너무나 급박하면 그때 오히려 더 믿음을 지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리할 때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세워 주실 것입니다. 할렐루야.